요즘 감자 캐기 체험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학교 텃밭에 아이들이 직접 감자를 심고 가꾼 뒤 수확해서 요리까지 해서 가족과 함께 나눠 먹도록 하는 학교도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ubc 울산방송 김익현 기잡니다.
초등학교 텃밭에서 감자 캐기가 한창입니다. 고사리 손으로 호미질을 할 때마다 자색감자와 하지감자가 속속 나옵니다. 석 달 전 아이들이 직접 심은 감자입니다. 서툰 호미질에도 바구니가 금세 감자로 가득 찼습니다.
심을 때는 이렇게 빨리 자랄지 몰랐는데 이게 엄청 빨리 자라서 놀랍기도 하고 집에 가서 동생들하고 가족들하고 나눠 먹을 생각입니다.
감자를 심고 감자를 가꿀 때 힘들었지만 감자를 수확할 때 뿌듯했어요. 감자를 이용해서 감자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가족과 함께 먹을 거예요.
아이들은 심은 감자 옆에 자신의 이름 푯말을 꽂아놓고 자주 들여다보며 정성을 쏟았습니다. 물을 주고 좋은 말을 하며 잘 자라기를 기원했습니다.
제 감자는 좀 다른 친구들 거보다 싹이 좀 늦게 타서 걱정됐었는데 오늘 보니까 확실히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잘 자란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멀리 갈 것 없이 학교 안에서 자연을 느끼며 아이들은 교실에서보다 더 좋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벌레 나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이게 기겁도 하고 싫어했거든요. 그런데 흙을 만지면서 그런 벌레들도 어, 체험하고.
직접 심고 가꾼 감자를 수확해 요리를 해서 가족과 함께 나눠 먹을 생각에 감자 바구니를 든 아이들의 얼굴엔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